그렇죠. 중앙에서 빠져나오면서
손흥민. 방향 전환이 오른쪽에 조금 늦었습니다. 다시 손흥민. 자, 가운데에서 손흥민 중거리 슛!
아, 들어갔어요!
골! 크네요, 크네요.
자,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동점골!
이거예요!
바로 이것이 대한민국 축구의 힘입니다.
아, 이 저력이죠, 저력!
자, 손흥민 너무 잘 찼어요. 너무나 잘했어요.
자, 손흥민 선수 정말 독일 유학 갔던 보람이 있고요.
동점골! 자, 이 슈팅이 이번 대회 가장 멋진 골 아닌가요?
미드필드에서 그렇죠. 아, 저 삼십 넘은 중국 슈팅인데, 자, 골키퍼 다비폴 선수가 손도 못 대는 그런 골이었어요.
툭툭! 툭 골입니다. 손흥민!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지리아 이제 긴장하겠죠.
자, 분위기 바뀌었습니다.
손흥민의 동점골. 우리가 필요했던 장면이 바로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가볍게 가볍게 쉽게 쉽게 골!
자, 슈팅인데
손흥민!
다비폴이 일 미터 육십팔밖에 안 되는데 손흥민의 슈팅은 정말 손도 못 대게 하는 정확한 슈팅이었어요.
그렇죠. 일 대 일입니다.